자, 오늘의 컨텐츠 겸 광고, 구 년 만에 나온 문명 프랜차이즈 신작 문명 세븐을 할 건데요. 제가 원래 정말 해보고 싶었던 게임이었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네, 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그 스팀이랑 플스랑 엑박이랑 에픽게임즈랑 네 개의 플랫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더 기대를 하고 있는 게 뉴비들을 위해서 저번 시즌들보다 플레이 요소를 되게 간소화했대요. 신규 유저 친화 업데이트를 되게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완전 아무것도 모르는 뉴비라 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이것 때문에 조금 안심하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한번 켜볼까요?
초반에 즐겁게 맵 밝히다가 야만인 오랑캐들한테 털리는 김모아 기대되면 개추.
어허! 절 몰라보시고 저 잘할 수 있어요. 흥! 어이없어. 우와. 우와. 어, 진짜 영화 보는 것 같았어요. 음. 오케이. 원래 게임은 이런 거 직접 하면서 배우는 겁니다. 가자. 오! 아, 근데 그래픽 진짜 좋다. 오! 자, 이걸 누르래요. 정착지 건설. 로마의 문화 중심지. 도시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보이지만 나머지 세상은 탐험한, 탐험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습니다. 우와, 신기하다. 오! 오! 우와! 지친 병사들이 무너져가는 요새를 지키고 있습니다. 허, 새로운 소식도 보급품도 오지 않은 채로 몇 달이 지났습니다. 아, 이게 이제 도, <laughs> 집으로 돌아가는 거는 행복도가 올라가고 병사들이 할 만한 일을 찾아주면 이제 생산력이 올라가네. 아, 어렵네 이거. 아, 저는 그래도 행복하길 원해. 집으로 돌아가라. 어떠냐? 어? 돌아가기 싫으니? 싫다면 내가 일을 하게 만들어줄 수 있단다? 어.
아, 계획만 세웠지 보내준다고는 안 했다고 크크.
크흠, 저 되게 나쁜 사람 된 것 같은데. <laughs> 아니죠? 이거 지어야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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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다음. 오! 해리엇 터브먼을 만났습니다. 다른 지도자와 좋은 외교관계를 맺으면 여러분의 문명이 강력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헉, 새로운 문명과 조우했대요.
You gonna be my friend or my foe?
아, 이거 좀 잘 지내보려고 했는데 이거 표정이 약간 좀 기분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아, 나 이거 좀 기분 나쁜데? 첫 만남이니까 일단 중립적으로 중립을 박아보겠습니다. 네. 이봐, 이봐. 표정 안 좋으시다니까. 마음에 안 들어. 아, 오케이. 오!
다른 세상은 존재하지만
오! 오! 저거 미친 거 아니야? 갑자기 이 미, 미친놈들이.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지금 매우 비상이야. 잠깐만. 튀죠? 도망가죠? <laughs> 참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야, 얘네, 얘네 좀 쳐. 얘들아, 얘네도 쳐. 좋았어. 응.
말은 생각을 지배하지만 글은
어? 도망갔다. 아니, 혼날라고 아주 그냥. 응. 와, 많이 넓혔다. 저.
여러분, 놀랍게도 이 게임은 아직 초반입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긴 해, 하다. 이거 사람들이 재밌다 재밌다 하- 했던 거 기억은 하거든요? 근데 이 정도일 줄 몰랐어. 아, 너무 재밌다. 아, 진짜 시간이 삭제되고 있는데 저 살짝 무섭거든요, 지금? 좋아요. 오!
눈 내리는 가운데 옛 고려의 빛이 보이고 차디찬 종소리에 옛나라의 소리 들리네.
오! 우와! 로마의 에밀레종. <laughs> 오케이. 오! 노래! 오! 오, 노래 뭐야? 좋아, 좋아. 이거지, 이거지. 아주 교양 있고 우아한 방송입니다. 우아하게 침공 아직 안 했어요. 여러분, 침공이라니요. 어쩔 수 없어요. 가세요. 첩보 활동이 감지가 됐다고? 파차쿠티 지도자가 우리를 상대로 정부 기밀 훔치기 첩보 활동을 하는 걸 발견했습니다. 하! 이쪽이죠? 나한테 지금 하트 달아놓고 지금 그랬다는 거죠? 군사 침투할 거야. 어? 드디어 오기 시작하는구나. 뭐 와봐. <laughs> 기다리고 있어서 너무 안 쳐들어오길래. 아, 난 또 내가 너무 강대국이 되어버려가지고 큰일 난 줄 알았잖아. 동맹국가 전쟁 중이라고요? 제가요?
아, 결국 싸워 이 둘? 나 미쳐 진짜. 결국 둘이 전쟁을 하네 참나. 근데 이 아저씨가 한번 알죠 여러분? 아까 잠입자 보냈잖아요. 난 이거 전쟁 지원 안 할래.
해결법 둘 다 정복해서 내 거로 하면 된다.
어. 전쟁 지원 안 하고 이쪽을 정복할래요 그냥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언니 기분 좋으셨구나? 그래 축제해요 우리.
Mm-hmm.
굿! 어 문명 버튜버 아닙니다. 아 이거 근데 진짜 너무 재밌어서 그래요 여러분. 진짜 꼭 한 번만 해봐요. 진짜 너무 재밌어 이거. 저는 이게 제가 완전 뉴비잖아요. 근데 뉴비가 금방 적응할 할 정도로 엄청 쉽다 생각보다.
문명 칠이 뉴비 친화적인 시리즈이기도 해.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더 마음에 든달까. 제발 누가 날 좀 멈춰줘. <laughs> 제발. 제발 누가, 누가 날 좀 멈춰줘.
관료장. 네.
아 진짜 끝이 없어요. 멈출 수가 없어. 이거 어떡하지?
멈추는 방법 있습니다. 게임 끝턴까지 가면 게임 자동으로 종료돼요. 그리고 패배라고 뜨면 빡쳐서 한 번 더 하겠지.
제발. 여러분 빨리 알려줘요. 이거 어떻게 멈추냐고. 아 게임 저장 있네. 저장, 저장. 모아의 광고 방송이었지만 정말 말도 안 되게 많이 했던 첫 번째 세계.
그니까 이렇게 딱 보이는 버튼을 한 시간 넘게 찾으셨던 거죠.
자 어쨌든 여러분 구 년 만에 나온 문명 프랜차이즈 신작 문명 세븐 네 스팀, 에, 에픽게임즈, 플스, 엑박에서 다 되니까 다들 한번 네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뉴비들도 이렇게나 많이 할 수 있다는 거 광고를 떠나서 진짜 너무 개꿀잼이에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후회 일도 없고 이거 한 거. 그리고 한국 커뮤니티 계속 보고 정말 많이 이렇게 생각해 주신다고 하니까 앞으로 더 재밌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 계속 할 것 같습니다.